베스톨라가 다룰 수 있는 폭이 더 한정적이 됐죠. 지금 사실상 그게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먼저 엔알지 쇼크 선수들이 이제 무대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팀 같은 경우에는 뭐 고난과 역경이 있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재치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패자조로 먼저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어 뭐 아시아 지역을 주로 보셨던 분들이라면 우리는 그냥 토너먼트 뚫고 올라가서 일, 이 등이 왔는데 쟤네는 그럼 어떻게 올라왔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이게 룰이 조금 다릅니다. 북미랑 유럽 같은 경우에는 스플릿을 두 개 돌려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누적된 점수를 가지고 올라왔거든요.
음. 네.
근데 타임리스가 맨 처음에 결승을 가면서 에스오지는 오, 육 등이 아주 못 올 뻔했거든요. 그런 걸 뚫고 올라온 거라 여기에 온 게 본인들도 되게 만족스러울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엔알지 쇼크를 상대하는 엔스 선수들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엔스 오늘 이제 팀 팔콘을 상대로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패자조로 내려오게 되면서 이 양 팀 모두 자칫하면은 오늘 이제 여정을 끝마칠 수도 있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뚜껑 열었는데 바로 서, 그냥 뚜껑을 닫아야 돼요.
네.
예, 이제 댈러스에 왔는데 첫날에 마무리하고 어 이제 바로 관광 모드 가는 건 좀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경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열기 달아오르고 난 다음에 바로 그냥 그 온도를 내려야 되는 건 좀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엔스도 보여주고 싶은 게 더 많을 겁니다.
특히 어쨌든 엔알지 쇼크도 이번 한타를 가, 하는 과정에서 좀 많은 궁극기들을 소모했기 때문에 이 엔스가 좀 여유 있게 다음 한타까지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반대로 엔알지는 나노 모으고 가겠죠. 어 근데 힐 밴 들어간 거 마무리 되나요? 어 다행히 생존.
잘 버텨낸 고스트고요. 이어서 중력 붕괴까지 임팩트라 버텨냈어요.
잘 살아갔는데요? 뒷라인 견디기만 하면 돼요.
그렇죠.
아 근데 이거
하지만 한, 아하, 여기서는 버티기 어려웠습니다.
네, 베스톨라가 되게 잘해준 게 어 근데 거점이 넘어갔어요?
오, 야, 확실히 시저스가 이 트레이서의 재기발랄 움직임을 너무나 잘 살려줬네요.
아 이건 이건 좀 네, 뭐 회복은 하겠지만 기분이 나쁘죠. 방, 방금은 되게 좋은 플레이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네,
임팩티드가 살긴 했는데 베스톨라가 강착으로 뒷라인 눕혀가지고 갈라놔서 좀 번 거였는데 거점을 많이 못 올렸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번 턴이 어렵죠. 나노다이브를 바로 갈 거기 때문에 이걸 견뎌야 되는데 아!
아하, 주포인 카이 그리고 유지력이 중심인 마사가 잡힙니다.
아 이게 스노우볼이 굴러간 거예요 결국에는. 네, 시저스한테 거점이 넘어가는 바람에 이게 이렇게 된 겁니다. 네, 그게 아니었으면 거점이 여유가 좀 더 있었겠죠.
맞습니다.
그 다음 턴이 있었을 텐데
문제는 지금 점유율도 구십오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한타를 가져가야 되는 엔스예요.
뭐 일단 비벼봐야죠. 네, 비벼봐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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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트레가 잠들어서 아이고.
아하, 결국 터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가는 엔알지.
어, 쇼크 근본 팬이신 것 같은데 약간 그 뭐 멘트가 들리진 않지만 약간 쇼크 is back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진짜 아까처럼 고스트 가는 거 이런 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걸 알다 보니까 방벽도 피지를 좀 잠그는 쪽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자리만 한번 잡으면 북쪽 끼고 견디면 엔알지도 좀 빡빡해요.
베스톨라. 맞습니다.
오!
아하, 라카텍이 잡혔어요. 하지만 카이와 교환.
자, 좀 더 봐야 됩니다. 어?
어이, 고스트를 결국 잡았는데요.
아니 근데 칼이 오늘 쏠쏠하게 킬 잘 냅니다.
맞습니다. 캡터가 최대한 갉아먹어주고 있고 칼을 결국 잡았습니다.
어. 베스트 판단. 이거 지금 엔알지 힐러가 없어요.
네,
그냥 체급으로 겨, 견뎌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라카텍이 뭐 살아있긴 한데 오는 중이거든요.
시저스 지금 역행 없어요. 십구, 십구, 역행 일 초.
아하!
아이고.
빠르게 잡아냈고 하지만 피지가 마사를 끊어주면서 일단 교환에 성공. 하지만 임팩티드가 못 견뎠습니다.
에, 볼도 볼도 한계가 있어요.
맞습니다. 펄스까지 붙여주면서 라카텍도 잠궈줬고 이거는 조금 단단해져서 버티란 건데 버티기 어려웠죠.
아, 나노 위도우!
이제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일로 따라갑니다. 엔스.
그러니까 끌어들여가지고 잡아먹는 그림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여우길 깔고 근데 탱이 녹았어요.
아, 녹았어요.
아, 이러면 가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라카텍도 잡히게 되면은 예!
이거 끝나요. 끝나요. 끝나 끝나. 트레 트레가 늦게 잡혀서 끝나. 에, 끝났어요.
아, 시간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러, 이거는 지금 트레가 가장 늦게 잡혔기 때문에 비비려고 레킹볼을 꺼낸 건데 이거 이거 이거.
네.
근데 시간이 시간이 레킹볼 이제 스킬 없거든요.
추가 시간이고 남은 체력은 칠!
체력. 으.
행운의 칠일지. 아하, 잡히네요.
다음 타자. 자, 트레 왔는데 비비다 가겠죠. 이제 전면 없어요 이제.
친구가 없거든요. 이어서 직폭 매트릭스까지 펼쳐주면서 피지도 정리.
아, 끝났네요.
그렇습니다. 이대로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일, 엔스가 첫 번째 세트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아마 에너지. 어, 근데 칼 칼 칼 칼 칼 칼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 포지션. 아이고.
아하, 결국 잡혔어요.
예, 공간 좀 먹어주려다가 고립돼서 갔죠.
결국 힐러가 이렇게 잡히게 되면은 내줄 수밖에 없거든요.
아, 생명이 생명을 보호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하, 피지가 잡혔어요. 보호할 생명이 없습니다.
잘 노렸네요.
맞습니다.
겐지의 그 빠른 침투력을 이용해서 암살을 잘했습니다.
결국 한 번 좀 날이 삐끗하긴 했는데 이 디바를 넣은 조합의 강력함을 보여줬던 엔스였습니다.
네.
아직도 여유가 있는 엔스이기 때문에 이 화물이 순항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다음에 이제 전선 밀어주고 오버클럭으로 대놓고 들이미는 걸 어떻게 갈 거냐를 봐야 되거든요.
네.
오버클럭, 카이 오버클럭 하나.
어? 캐스터 라카트까지 잡아주면서
네, 근데 이거 힐러가 이미 다 가서.
그렇죠. 이러면 화물 들어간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예.
피지까지 이렇게 잡히게 되면은 네, 이건 들어갔다고 <laughs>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최대한 아마 터치 한 번 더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베스톨락 앞에서 최대한 시간 끌어주는데요.
그러니까 홀딩을 잘하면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시저스가 가지 않으면 터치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저스의 체력이 절반 정도에서 천천히 회복이 되고 있고 예, 인원들이 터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터치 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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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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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텍이 라카텍이 못 버텼어요.
네, 이러면 그냥 줘야죠.
예.
시간만 좀 끌다가 예, 가야죠. 원래 가장 좋은 플레이는 사실 비트를 뽑는 건데 이거는 약간 콜도 좀 어긋난 것도 있는 것 같고 터치 과정에서 그러니까 엔스가 먼저 입구를 좀 조여놔가지고 엔알지 좀 말린 것 같아요.
네.
예, 엔스가 좋은 플레이 했죠.
맞습니다.
자, 그래도 엔스가 플랜은 여전히 많습니다.
네.
라카텍만 터트릴 수 있다면 이거는 충분히 계속 갈 수 있어요.
캡스터가 용, 그었거든요. 용검도 뽑아 들었죠. 체력 절반인 상황에서 침착하게 썰어주고 있고 그 와중에 카이는 킬을 냈네요.
어 근데 이거 좀 할만하겠는데요. 트레만 갖고 지금 뒷라인이 다 유지가 된 상태 집결이라. 그래서 오버클럭. 어.
그러면서 쐐기를 받겠다는 엔스일 텐데요.
자, 하나.
피디 잡았어요.
본대가 좀 유지되는 게 문제인데.
아하, 칼 잡히셨습니다.
어.
물론 카이가 가긴 했는데 할 거 다 하고 갔죠.
어 근데 이거 교환 나면 몰라요.
어, 라카텍 잡혔고요.
네, 뒷라인 잘 살려야 돼요.
임팩티드, 임팩티드 잡히네요.
네, 엔스가 그래도 카이는 잃어버렸지만 뒷라인 살리면서 좀 본대를 지켰기 때문에 이거 상황 좋습니다.
맞습니다. 터치를 생각해야 될 엔알지인데요.
자, 터치하면서 피지 궁으로 가야 되거든요. 피지 궁으로.
오버클럭 채웠고 켜면서 앞으로 가야죠.
오버클럭!
피지!
오버클럭이 킬이 안 나와.
시저스 잡아낸 카이예요.
킬이 안 나와. 킬이 아이고 아이고 킬이 안 나오네.
아, 여기
아, 이러면 밀리죠. 예, 정면 힘이 밀려서 예, 밀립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비트까지 덮이게 되면서 쐐기를 받고 있는 엔스입니다.
예, 들어가겠네요.
이대로 일 분 이십일 초를 남겨두고 삼 점을 확보합니다.
이제 다음 턴에 궁 교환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서 피지 외에 두, 두 개의 궁 태워서 시도해보고 상대 궁 다 태우는 마인드로.
음.
그러니까 추가 시간대에 피지로 우린 간다. 아,
그런데 시저스가 잡히게 되면은 정말 추가 시간을 바라봐야 되게 됩니다.
아 이러면 이제 그 브리핑 해야죠. Don't mind, don't mind. 예, 예, 그 never mind, never mind.
예.
그냥 그 신경 쓰지 마라. 괜찮다.
어차피 우린 추가 시간부터다.
어, 잘 가르긴 했는데요. 오케이, 잘 가르긴 했는데요.
베스톨라, 오, 케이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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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중력붕괴 누르고, 아하!
어, 내가 케어가 안 될 것 같은. 오!
마스터랑 피스톨라 같이 잡아냈어요.
임팩티드 순간 판단 너무 좋아.
그리고 그 위에 카이가 오버클럭 하면서 상대방을 제압해 보는데요.
아, 이거는 이거는 밀렸어요.
잘 버텨냈어요.
예, 예, 예.
예.
터치를 할지 말지를 지금은 엔스가 좀 고민할 것 같고요. 근데 할 것 같아요. 트레가 있어서. 예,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아요.
캡스터, 캡스터 터치했고요. 펄스폭탄 한번 아껴주는 모습.
아, 근데 돌파 맞아가지고
고스트가 예.
예, 이거는 밀릴 것 같습니다.
내줘 예.
자, 임팩티드가 게임 두 번 살렸습니다.
맞습니다.
예.
결국에는 그 탱커의 두 번의 활약이 나오면서 화물을 가져가기 직전 상황을 만들어낸 엔알지입니다.
이게 전문용어로 딱 그거죠. 세 글자 딱 그겁니다. 빨렸죠.
음.
약간 저런 상황이면은 이제 앞에 가가지고 궁도 좀 파밍하고 압박 주고 baiting하고 싶은 그 심리가 있는데 탱커도 그렇고.
네.
근데 그걸 임팩티드가 순간 그냥 판단으로 케이지 건 게 너무 좋았어요.
맞습니다.
예, 네. 먹고 있어요. 왜냐? 비트만 빼내면 된다.
네.
그러면 카이가 해줄 거다.
그래서 중력 붕괴를 써봤는데 빗나갔어요.
어? 어?
하지만 칼은 잡아냈습니다.
예, 그런데 캡스터가 해버렸네요.
네.
예, 이러면 엔알지 흐름이 멈췄습니다.
아, 그리고 카이도 응수합니다.
아!
임팩티드 돌파하는데 네. 체력이 없어요.
태초에 유럽 씬에는 이 딜러 둘이 있었습니다. 예, 카이 캡스터.
맞습니다.
뭐 너네는 신흥 그 저 유망주 둘이고 우리는 이미 오버워치 리그를 한번 호령했던 딜러 둘이고.
그러니까 이 둘도 사실 좀 엮여서 불린 지 꽤 됐잖아요.
예. 아, 그렇죠. 카이 캡스터. 예, 예, 예.
치오필러처럼.
자, 터치를 생각을 해야 돼서 자, 이거 스킬들 좀 급하게 빠질 수도 있긴 한데 스킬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비트가 있기 때문에 엔알지.
맞습니다. 아, 라카텍이 갔어요.
아!
비트를 들고 잡힙니다.
아, 카테기 형. 아, 비트 들고 가면
케이절투를 묶긴 했는데 안쪽에서 부하가 너무 강하죠.
역
임팩트를 잡힙니다.
여우길 전에 탱목인 거 너무 크네요.
아, 이거는 끝나는 분위기인데요.
아,
미드타운 여기서
아, 비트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거. 아이고, 진짜로.
뒤늦게 눌러보지만 이미 받은 인원이 너무나도 적은 비트예요.
아, 엔스가 굳히는 그림이죠.
맞습니다.
에.
추가 시간 속절없이 흘러갑니다. 이대로 엔스 이 대 영의 세트 스코어를 앞서 나갑니다. 파괴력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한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더욱더 조밀한 플레이 필요하겠습니다.
베스톨라 터졌고.
예, 결국엔 잡혔어요. 이러면 시간 더 필요하죠, 엔스.
어?
근데 문제는 남은 시간이 어? 십팔 초. 임팩트를 잡혔어요. 탱커 없습니다, 둘 다.
임팩티드가 좀 깊게 껴서 고스트랑 카이리가 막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아, 칼도 갔어요.
잘 재우긴 했어요.
일단 집결은 켜면서 한번 좀 상황을 갈무리할 수는 있는 엔알지인데
근데 이거 임팩티드 올 때까지 좀 견딜 수 있나요? 예, 아니 견딜 수 있으면 괜찮아 보이거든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베스톨라도 왔고요.
근데 문제는 터치하고 아나, 아나, 아나 올 때까지 견디는 걸 봐야 되거든요. 아, 근데 석양이!
상대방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섣불리 고개를 못 내밀죠. 라카텍 잡힙니다.
아, 나눠주긴 했는데 아, 이게 결국엔 들어갈 흐름이죠.
맞습니다. 피지도 없고 난사로 거세게 임팩트 쪽 압박, 결국에는 팀 킬 만들어내면서 일 점 확보하는 엔스입니다.
아, 용검이 좀 세긴 해서 이번 턴이.
엔스의 이 파괴력을 어떻게 엔알지가 견뎌낼지가 관건일 텐데요. 비트 찍었어요.
자, 임팩티드가 중요합니다.
용검 뽑았죠?
와!
아하, 캡스터 진입 경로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힐러 두 명부터 차근차근 정리.
네, 베스톨라가 너무 잘했는데요.
네, 고스트를 잡아내긴 했는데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번 한타는 어려워요. 네, 이미 어쨌든 뭐 엔알지도 그걸 알고 있어서 궁 반응을 안 했습니다.
네, 어쨌든 너희들의 파괴력이 강한 턴이니 이건 내주겠다라는 엔알지의 대처였습니다.
네. 그리고 엔알지가 지금 되게 좋은 플레이가 나왔던 게 고스트를 잡았잖아요. 그리고 본인들이 궁이 많은데 엔스가 앞으로 못 당겨요. 고스트가 잡혔기 때문에 뒤로 빠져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 막힐 확률이 크죠.
어? 어?
근데 암살에도 궁이 많아요.
그렇죠.
예, 캡스터가 베스트를 냈지만 궁이 너무 많아서 많이 좀 어려운 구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 임팩티드 하지만 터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드리블 잘했고요. 자, 그래도 캡스터가 칼을 잡은 것 때문에 각이 나올 뻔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요.
어쨌든 상대방 궁극기는 없고 엔스는 체력이 압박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버티고는 있거든요.
어, 어. 네, 칼이 나노만 돌리면 됩니다.
네.
칼의 나노 삼 퍼센트 남았고요.
자, 베스톨라가 마킹해줘서 벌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메카가 터져버렸고 나노가 결국엔 와서 나노를 주면 돼요. 피지가 정리하면 됩니다.
아, 나노 캐서디를 주면서 화력으로 압도를 하겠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예, 비비는 힘이 떨어져서 이건 막혀요.
그렇습니다. 마사도 잡혔고 베스톨라 리필은 됐는데 그렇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이대로 캡스터까지 잡힙니다. 추가 시간 속절없이 흘러가면서 이 점 직전에서 막히는 엔스입니다.
아니.
어쨌든 남은 시간도 이 분 벽이 깨졌기 때문에 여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나노가 좀 중요해 보여요.
그래서 시전 또 붙였어요!
펄스! 오! 아, 불, 아, 예, 불사.
케어가 됐죠.
근데 불사 빠진 이후에 몰아붙이는 거? 어, 힐 밴.
상대방을 위쪽으로 올라오게 만든 이후에 석양까지 빼냈습니다.
마사 비트 중요해 보이네요.
네.
네, 궁 상황은 엔스가 좋거든요. 나노다이브 비트로 받은 다음에 캡스터가 용검 엔딩 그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비트까지 눌러서 말씀해주신 플레이가 나왔고 용검 뽑았습니다.
아, 깔끔하네. 와허!
캡스터, 야, 질풍참 슥슥 꺼주네요.
근데 문제는 일 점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슈퍼 플레이는 했는데 이걸 이 와중에 씨 나인 시켜버렸습니다, 엔알지.
아,
그러니까 그 세 개의 입구 정도를 다 막고 있어서.
맞습니다.
자, 스킬로 그래서 나갑니다.
원시분노 사용했고요.
어, 근데 자포까지 나오지 마. 아, 너무 잘 막고 있는. 와, 진짜.
와, 그리고 임팩트가 결국 잡혔어요.
아, 거의 뭐 철통 보안이에요. 예, 예, 뭐 비밀번호 한 열두 개 걸어놓은 것처럼 못 풀어요, 못 풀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베스톨라 흔들어주고 있는 사이에 카이도 계속해서 유효키를 내주고 있습니다.
예.
캡스를 잡아내긴 했어도 인원, 어?
나노?
잠깐만요. 이거 지금 남은 인원이, 에?
집결?
이건 어떻게, 에, 에.
어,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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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킬내면 얘기가 달라요.
그렇죠.
킬내면 얘기가 달라요.
어떻게, 아하!
와! 아, 라카텍.
잡히긴 했습니다만 유효키를 많이 내면서 결국엔 뚫어내네요.
그러니까 이게 엔스 입장에서 견적이 좀 애매하니까 뒷라인이 궁 안 눌렀거든요.
네.
어, 얘네 뭐야, 이거 이거 좀 이거 실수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그냥 엔스는 잡을 생각했는데 이게 오히려 본인들이 애매하게 교환 나니까 궁을 못 누른 상태에서 그냥 밀려버렸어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마지막 지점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엔알지입니다.
어, 슈퍼 플레이. 일단 답답한 입구 열긴 열었는데 문제는 엔스가 궁이 많다. 어?
어?
어!
킬이 일방적으로 쇼크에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맞사!
엔알지 쇼크!
아, 이거 최악의 그림. 비, 아니 궁을 들고 끝나는 그림. 잠깐만요!
아, 이거 남은 인원이 없어요. 터치를 누가 하나요?
어, 아! 터, 터치 안 돼요. 터치 안 돼요. 안 돼요!
이대로 들어갑니다. 한 점 따라붙는 엔알지.
자, 초반의 흐름도 그대로 좀 가고 있고 엔알지가 이거 어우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들어오지도 못하게 틀어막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명인 거죠.
에, 트레가 방금 가서 첫 번째는 좀 어렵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궁이라도 좀 빼고 싶을 텐데
네.
다이브 일단 궁 빼고 싶은 건데 아, 예.
아하, 빼기도 전에 임팩티드와 칼이 같이 가버렸습니다.
방금도 살짝 좀 안 맞았던 것 같네요. 그러니까 윈스턴 다이브한 타이밍에 체력 압박 받으면 방울로 케어한 다음에 버티려고 했는데 살짝 안 맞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오히려 지금은 궁은 궁대로 다 쓰고 거점도 그대로 뺏겨서 미래가 날아갔어요. 미래 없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니 마사 비트 오고 고스트 궁 오고 어떡할 거예요?
이건 당장 당장 이 포인트에서 희망을 찾기는 쉽진 않은 엔알지인데 그래도 해봐야죠.
아, 해봐도 궁 빼, 궁 빼는 것 정도?
그렇죠. 일단 펄스는 뺐습니다. 임팩티드 잡혔고 시저스와 칼 같이 가네요.
아 진짜 여기는 no plan입니다. 예, 플랜이 없습니다.
네.
끝났죠 여기는.
그 와중에 킬 교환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팀 킬 만들어내는 엔스 두 번째 포인트까지 가져갑니다. 세 번째 포인트 위치도 아 멀지 않아요. 어.
자, 어, 어? 트레라서 비빌 거예요.
터치, 예, 그렇죠. 터치가 되죠.
예, 이게 임팩티드가 불안해가지고 지금은 예, 어이, 트레라서 아니 거점 못 가져와요 이거?
아니 이거 분명히 한탄 이겼는데
아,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추가 시간 가거든요.
예, 거기다가 이게 중력 붕괴가 있어서 증폭 매트릭스 깔고 스킬 뺀 다음에 대놓고 그냥 중력 붕괴 올려버릴 거라!
지금 이 상황이죠. 절멸을 건너가서 뒤쪽 노리자.
아, 아, 불 수 없어요. 꿈과 미래가 아이고!
아하, 칼 갔어요. 유지력을 갖춰줘야 할 칼이 잡힙니다.
엔스왈 거점 잠깐 줄게. 세트 내놔! 세트 내놔!
남아있는 라카트까지 잡히게 되면서 거점 넘어가죠. 이거 터치도 어렵습니다.
엔알지 집에 가라!
이대로 엔스 삼 대 일의 세트, 세트 스코어로 이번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에? 아유, 그러니까 맵게 보내버렸네요 그냥. 근데 그게 컸어요. 궁전이 좀 컸어요. 궁전에서 이길 수 있는 한타라고 이제 좀 견적을 재고 궁을 아끼려고 하다가 모든 궁을 다 눌려버렸을 때 그 어떤 맵 타입보다도 궁극기의 value가 큰 플래시포인트에서 게임이 터져버렸어요. 그냥 공중산화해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결국에는 좀 가져가야 할 타이밍이 분명히 있었던 엔알지인데 뭐 엔스의 슈퍼플레이도 슈퍼플레이겠지만 엔알지의 좀 아쉬운 그런 모습들이 교차되면서 이렇게 엔스는 여정을 이어갈 수 있게 됐고 엔알지는 이번 이공이사 오버워치 챔피언스 시리즈 메이저 인 댈러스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음.